네, 반갑습니다. 기초전기전자 이번 시간에는 자기장과 자기력하고 전류가 흐르는 도체에 작용, 작용하는 자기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자기장이 있는데 어, 여기 어떤 전하가 운동을 하면 이 전하가 힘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실험을 이제 해보니까 실험으로 알아낸 어, 이 식인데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 그림에서 보면 자기장이 이쪽으로 있고 어, 입자 플러스 Q의 전하를 가진 입자가 이쪽으로 움직이고 있으면 힘이 이쪽으로 받게 되죠. 그림을 자세히 보면 이 힘이 자기장에도 수직하고 움직이는 방향에도 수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장에도 수직하고 움직이는 방향에도 수직한 힘을 받는다. 자, 이 대전 입자가 받는 힘을 이제 이 그림으로 표시하면 막 그 설명, 말로 설명하려면 어렵죠. 이게 그 그래서 요것을 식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기장에서 어, 전하 Q가 받는 힘은 전하량에 비례하고 속도에도 비례하고 자속밀도에도 비례하는데 이 두 개의 관계가 이런 관계로 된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V cross B, 이게 벡터에서 나오는 거죠. 벡터의 이제 벡터 곱 혹은 크로스 프로덕트라고 그러는데, 요것은 크기는 V의 크기, B의 크기하고 같고 그 사이에 각이 있으면 사인 세타를 곱한 거하고 같고, 벡터하고 벡터의 곱은 벡터죠. 이 벡터 방향은 이제 노멀 방향인데 이거 어떻게 정의해 주느냐 하면 <clears throat> 이 그림에서 보면 V하고 B 중에 이 가까운 작은 각을 취해서 그 다음에 그 V cross B면 V에서 B 쪽으로 이렇게 돌려요. 나사를 이렇게 돌린다고 그러면 이쪽으로 향하게 되죠. 나사를 나사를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돌리면 위쪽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죠. 이렇게 돌리면 그 방향이 이 방향이다. 그래서 이, 여기에도 수직하고 여기에도 수직한 방향이 됩니다. 이렇게 대전 입자가 운동하는 대전 입자예요. 운동하는 대전 입자가 받는 힘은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 크기만 보면 이렇게 된다. 이제 Q, 어, 크기만 보면 이제 V하고 B, 이제 요게 V라는 게 이게 벡터의 크기를 이렇게도 표시하죠. 예, 이렇게 나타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 오른쪽 그림을 보면 이 대전 입자가 플러스 같으면 어, B가 이쪽이죠. 그래서 브이비면 이쪽으로 가는 Q의 V cross B면 V cross B가 이렇게 되니까 이쪽으로 가는 방향인데 Q가 플러스니까 이쪽으로 그대로 가고 마이너스 전하가 있다. 그러면 어, V cross B 하면 이쪽인데 앞에 마이너스 Q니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힘을 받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크기는 똑같지만 전하의 극성이 다르면은 힘을 반대로 방, 반대 방향의 힘을 받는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이제 특성, 이렇게 성질을 설명하는데요. 어, 이제 V하고 B가 평행일 때 자기장이 이렇게 가해져 있는데 입자가 이렇게 움직여 간다. 전하가, 전하가 이 자속밀도하고 자, 자기장이라고 하면 되죠. 자기장과 평행하게 있다. 그러면 이 V cross B가 여기 사인 세타인데 세타가 이게 영 도죠. 그러니까 이게 영이 된다. 그러니까 자기장이 있는 방향이나 혹은 이게, 이게 구십, 백팔십 도가 돼도 영이 되죠. 그래서 자기장의 방향으로나 혹은 그 반대 방향으로 이, 그 전하가 운동을 하면 힘을 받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그냥 그대로 가겠죠. 수직일 때는 V하고 B가 수직일 때는 사인 이게 그럼 사이각이 구십 도가 되죠. 그러면 사인 세타가 구십 도니까 일이 되어서 가장 큰 값을 갖게 된다. 최대 값을 갖게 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설명이, 이 모든 설명이 이 식을 잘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